할렐루야. 자, 우리 옆 사람들하고 인사 나눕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뜨겁게 기도합시다. 오늘은 박인호 권사님 혼자 열창을 하면서 찬양 인도를 했어요. 우리 박인호 권사님 혼자 어, 막 이렇게 올리는 것도 딴 같이 있을 때는 쉽게 올라가더니 오늘은 약간 많이는 아니고 약간 힘에 부친 거를 힘에 부친 거를 느꼈어요. 약간. 에, 우리 박인호 권사님 박수로 격려합니다. 감사해요. 환갑이 지나가지고 어, 찬송가 인도하는 그 찬양 인도자의 에, 그 혼자의 그 열정이 참 은혜가 됐어요. 감사합니다. 자, 어, 우리는 하나님이 전쟁에서 싸우시면 이것은 싸우나 마나 백전백성, 백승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싸우시는데 백전백승하지요. 그렇다면 어, 전투에 참여하는 군인과 무기의 상태가 어떠하든지 상관이 없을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 생각도 어, 맞습니다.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이 싸우시는데 무기니 군인이 무슨 상관이 있어요? 하나님이 다 하시는데 말이죠. 그야말로 어, 오합지졸 다 모아가지고 전쟁에 나가도 하나님이 싸우면 어, 이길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그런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군인들을 정리합니다. 전투에 나갈 그 자원들을 정리하, 정리하는데요. 하나님이 싸우시면서도 집으로 돌려보내야 할 자를 에, 말씀합니다. 이런 자는 집으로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얘기해서 전쟁에 집중할 수 없으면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전쟁에 집중해서 싸울 수 없으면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분명히 하나님은 싸우, 함께 하신다, 싸워서 이기게 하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는데 돌아, 돌려보낼 자는 돌려보내라 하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어떻게 싸우는지를 한번 보겠어요. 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다. 그러니까 상대의 그 어, 규모를 봤더니 우리랑 전쟁을 해서 싸워봐야 우리는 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저기가 많으니까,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두려워하는 거예요. 어, 그야말로 야, 이거 싸워봐야 이거 소용도 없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먼저 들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어, 우리는 그 전쟁을 할 때에 에, 그 엊그제 새벽 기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첫 번째는 명분입니다. 명분. 왜 싸우냐 이거죠. 어? 너희가 나를, 우리를 건드렸다. 아니면 너희가 시비를 걸었다. 아니면 에, 우리 사람들을 에, 죽였다. 뭐 우리를 괴롭혔다. 뭐 우리 거를 훔쳐갔다. 등등 명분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엉터리 같은 싸움이라고 할지라도, 일방적인 싸움이라고 할지라도 저쪽이 잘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한다. 이런 명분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는데 뭐 전쟁에서 결국은 백성들 죽는 거죠. 뭐 전쟁 일어나면 죽게 돼 있습니다. 정말 비참한 그 상황들을 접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그런 마음인데요. 놀라운 거는 러시아가 포를 쐈는데 그 포가 아군을 가서 적중시켰대요. 근데 실제로는 쐈는데 아군을 향해서 쏜 게 아니라 이 포신이 휘어가지고 휘어가지고 가서 자기들이 얻어맞았다는 거예요. 아무튼 전쟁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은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방이 많으면 상대방이 많으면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해 내신 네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에, 그래서, 그래서 이 절에서 말씀을 하면 이 절과 삼 절에서 이제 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절 다 같이요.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그러면서 이제 선포하는 거예요. 그 다음 다 같이요. 너희가 오늘 너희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예, 여기에서 뭐, 뭐 하지 말라고요? 네 가지. 겁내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다시 한번요. 겁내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놀라지 말라. 예, 에, 그렇게 가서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제 에, 싸움이 시작이 되기 전에 에, 지도자가 나가서 어, 이제 제사장이, 제사장이 이제 선포를 하는데, 그, 나가는데, 아, 저기는 적이 많고 우리는 적은데 우리는 싸워봐야 이건 질 것 같습니다. 이러면 누가 싸우겠어요? 싸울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에게 에, 분명하게 선포하기를 에, 가서 선포하라는 거예요. 가서 선언하라는 거예요. 선언하라는 거예요. 분명히 안 될 것 같은데 선언하라는 거예요. 마음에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놀, 에, 떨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거예요. 에? 그렇게 승리를 선포하라는 거예요. 이 승리의 근거가 뭐라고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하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예, 우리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할 것이라 할 것이며. 자, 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와 뭐 하신다고요? 행하신다. 너희와 함께 행하신다. 또 너희를 위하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할 것이라 할 것이며. 아니, 어? 전쟁하는데 우박이 내리쳐가지고, 우박이 내리쳐가지고 그냥, 에, 그러기를 거의 다, 어, 적군들이 죽기도 하고, 또 그 칼날로 서로 오인해가지고 서로가 난리를 쳐가지고, 어, 거기서 전쟁에서 이미, 예, 이미 전세가 뒤집히는, 예, 그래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어, 일들을, 예, 우리는 말씀 속에서 확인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결국은 전쟁은, 전쟁은 군인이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야 돼요. 누가 이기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셔야 어, 그 싸움에서 이기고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어, 이 모든 일들 속에 표면적으로 보이는 그것뿐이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싸움은 분명히 우리가 볼 때 질 것 같은데 선포하고 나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싸워 이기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싸워 이기게 하시는데요. 오 절부터 팔 절에 보면은 우리가 조금 어 갸우뚱하는 말씀이 있어요. 자, 오 절, 오 절 말씀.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하면서 여기 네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네 가지. 자, 이제 뭐 이제 거기에 거듭되는 말씀이 있는데요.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이것, 이 말씀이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다 있어요. 공통적으로 있어요. 예, 아, 이거 여러분들한테 찾아보라고 저기 한다고 해놓고는 제가 그냥 말부터 해버렸네. 지금 뭐 찾아봐야 다 아는 얘기니까. 각 절에 공통적인 똑같은 말씀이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에요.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자, 첫 번째, 누굴 집으로 돌려보내느냐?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새 집을 지었어요. 근데 낙성식을 하지 못했어요. 이제 그 집을 완공했다. 그래서 어, 감사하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 산다. 이걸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어떻게 하라고요? 집으로 돌아갈지니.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어, 그 사람은 무슨 생각이냐면, 아, 내가 죽으면 다른 사람이 낙성식을 에, 행할지도 몰라. 내가 죽으면 딴 사람이 그 집에 살지도 몰라. 이런 조바심 있는 사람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육 절에 있는 말씀. 시작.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예, 포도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포도 농사를 잘 지려고 하고, 그게 이제 심자마자 당장 거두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이렇게 기다렸다가 그 열매를 보잖아요. 근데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 어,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그러니까 전사하게 되면 타인이 먹게 된다. 그럼 난 그동안에 수고하고 애쓴 그 농사가 다 헛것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 그런 자가 있다고 하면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누굴 돌려보내야 될까요? 칠 절 시작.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예. 예, 약혼을 했어요. 결혼하지는 못했어요. 그랬다고 하면 그는 집으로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아니, 나랑 약혼했던 그 약혼자가 딴 사람이 데려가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진 자가 있다고 하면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세 부류의 사람들을 보았어요. 낙성, 낙성식을 못한 자, 포도 농사져서 과실 맺지 못한, 과실을 따보지 못한 자, 약혼하고 결혼하지 못한 자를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팔 절 말씀, 네 번째요. 네 번째. 시작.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예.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전쟁에 임하는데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그야말로 어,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돌아가는 그 상황들은 아주 긴장감이 예, 그 대단하고, 어, 그리고 어, 이 전쟁에서 내가 진짜 돌아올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그 두려운 마음이 생기게 되면 벌벌 떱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질 못해요. 예, 물론 제가 군에 있을 때 전쟁 일어난 거 아니잖아요. 훈련 나가는 겁니다. 뭐, 뭐 무슨 저기 그 팀 스피릿 뭐 그런 훈련들, 그런 훈련들에 이제 참여를 하고 했는데, 그 뭐, 어, 또 그 부대 간에 그 또 다른 사단, 사단과의 그 어떤 전투 훈련 이런 걸 할 때에 에, 장갑차를 끌고 어, 산을 넘어야 되고 막 이런, 이런, 그러니까 그것도 다 훈련이지만 뭐 총을 쏘는 건 아니지만 기동하고 다 이러는데 그게 다 그 긴장을 해야 되고, 어, 밤이고 조심해야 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이건 분명히 나가서 총을 쏴가지고 전쟁에서 어, 죽고 사는 문제가 걸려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훈련이에요. 훈련. 다 살아서 돌아오는 게 전제되어 있는 훈련이에요. 근데도, 근데도요, 거기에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장갑차 조종사가 운전을 못하는, 조종을 못하는 거예요. 벌벌 떠는 거예요. 막 그리고 막 숨어. <laughs> 아니, 아니 조종사가 딱 운전대 잡고 몰아야 되는데 숨는 거예요. 숨고 막 벌벌 떠는 거예요. 그런, 그런 병사가 조종했다가는 뭐 난리 나는 거지. 사고 나는 거죠. 그래서 조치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훈련인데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니 실제로 전쟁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게 얼마나 살벌한가. 그래서 마음이 허약하다, 마음이 쫌보다, 마음이 그냥 뭐, 뭐 벌벌벌 떤다, 막 뭐, 뭐 하면 뭐 큰일 날 것처럼 막 벌벌벌 떤다. 못 하는 거예요. 다리 후들, 후들거려가지고 못 하는 거예요. 그야말로 공격 앞으로 하면 뛰지 못하는 거예요. 제자리 걸음 뛰는 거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려워서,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런 집으로 돌려 보내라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갈지니. 왜요? 왜 그래요? 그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그 뒤에 있는 말씀 보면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뭐 할까 하노라? 낙심될까 하노라. 그런 그 허약한 마음 가지고 벌벌 떠는, 두려워서 벌벌 떠는 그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 마음이 어떻게 된다고요? 전달된다는 거예요. 전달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는 것도요, 딱 졸잖아요? 그러면 조는 것도 다 전달이 돼요. 왜냐하면 아, 졸아도 되는가 보다. 그리고 다 졸아도 돼. 조는, 조는 것도 전달이 돼요. 여러분들, 마음이 허약하잖아요? 허약한 게 다 전달이 돼요. 그리고 어, 그 마음의 부정적인 생각이 누가 한마디, 누가 부정적인 말 한마디 딱 던지잖아요? 그게 삽시간에 퍼져요. 특히 뭐, 어, 뭐 무슨 뭐 예비군 훈련하고 그럴 때 딱 누가 한쪽에서 어이 뭐 어쩌고 딱 이거 제한 못 하잖아요. 그럼 여기저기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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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모자 던지고 뭐 마음대로 와서 들어놓고 그러면 그 훈련 못 해요. 권사님 무슨 얘기인지 알죠? 아니 아주 중요해요. 이게 그 누가 한 명이 부정적인 말 딱 했다 던졌다 그러면 그냥 삽시간에 다 퍼지는 거예요. 그, 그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태도 막 이런. 예? 그리고 부대에서는 저 훈련생들이 이제 모여가지고 뭐 이렇게 정신교육할 때 이제 존다 그러면 앞에 누가 한 명이 딱 엎드리잖아요. 그러면은 도미노 현상처럼 쫙 엎드려요. 그러니까 싹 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강의하는 사람들은 한다는 얘기가 떠드는 것보다 뭐가 낫다? 차라리 조용히 자는 게 낫다. 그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예, 이런, 이런 것들, 이 전염되는 것들은 병균만, 뭐 코로나만, 바이러스만 전염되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이 다 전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들 마음이 주님을 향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또 주님 앞에 정말 그 사랑하면서 헌신하고자 하고 또 어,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 하면 그 마음이 싹 전달이 되고 다 마음이 합해지는데, 안 된다 그러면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전달이 돼요. 여러분들, 긍정적인 게 전달이 잘 될까요? 부정적인 게 전달이 잘 될까요? 부정적인 게 전달이 엄청 빠릅니다. 엄청 빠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오늘 이 말씀처럼, 이 말씀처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 돌려보내야 되는 그 이유가 뭐냐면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낙심하는, 함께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그럼 그 마음이 쫙 퍼진다. 전쟁 이길 수 없어요. 전쟁 이길 수 없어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보기 전에 앞서서 보았던 말씀의 핵심이 뭐예요? 이 전쟁은 누가, 누가 함께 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놀라지 말라, 이걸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행하시며 적군과 싸워서 구원할 거다. 아니 그랬으면 그랬으면 생각을 해보세요. 뭐, 어, 그 지금 말씀처럼 낙성식을 못 해가지고, 또 포도원의 열매를 따지 못해가지고, 또 어, 약혼하고 결혼, 결혼하지 못해가지고, 또 마음이 허약해서 두렵고 마음이 허약해서 낙심, 에, 낙심될까 해서 그들을 돌려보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는데 왜, 왜 이 사람들을 돌려보내, 돌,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니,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한 다음에 왜 이런 사람들을 돌려보내라는 건가? 여러분들, 이 네 부류의 사람들, 이 네 부류, 집으로 돌아가야 될 사람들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어요.
공통점이 있어요. 뭐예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대답을 해요. 주님 앞에 집중하지, 전쟁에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신앙생활하면서 집중하지 못하면 한눈 팔게 돼 있어요. 정확합니다. 집중하지 못하면 자꾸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고 한눈 팔게 되고, 그리고 믿음이 절대로 자라지 않고 말씀이 먹히질 않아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이제 더 구체적으로 얘기한다고 하면 이 전쟁은 싸우나 마나 누가 이긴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아주 백 퍼센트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싸워서 이기게 하신다고 보장해 주셨어요. 근데 왜 돌려보내느냐? 왜 돌려보내느냐? 생각을 해보세요. 일사불란하게 딱 그 명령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데 나가지 말라는데 딴 생각하다 나가. 어? 나가야 된다는데 딴 생각하다가 주저앉아 있어. 또 오른쪽으로 가야 된다는데 왼쪽으로 가. 그런 사람들은 다 어떻게 돼요? 죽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집중하지 못하면 자꾸 딴 길로 가는 거예요. 자꾸 내 마음대로 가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 주님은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싸움에서 이길 건데도 불구하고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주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께 온전히 붙잡힌 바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 집중할 때에 전쟁에서 이길 수 있고, 우리 주님은 그 주님께 집중하는 자들을 통해서 승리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그냥 아무나 그냥 뭐 다 뭐, 뭐 엉뚱한 생각하고 있고 그러는데 그들을 통해서 일을 이루신다는 게 아니라 주님께 집중하는 자들에게만 그 모아서, 그들을 모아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투에 합당한 자로 쓰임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돌려보내야 될 자 중에 한 사람이다. 이거 불행한 거예요. 아니, 전쟁은 이기게 돼 있는데 집으로 돌려보내야 될 자로 있다고 하면은 그 전쟁에서 이기는, 승리하는 그 명예를 얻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돌려보내야 할 자가 거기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놀라운 그 역사를 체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샤우팅합니다. 신명